블룸버그에서는 Billionaire Index라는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500명의 재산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하는 페이지를 운영 중입니다. 그 리스트에는 한국인이 단 한 명만 들어가 있는데 바로 삼성의 이재용 회장입니다. 그런데 이재용 회장의 순위는 10위 안에 들기는커녕 100위 안에 들기는커녕 230위입니다. 세계 500명 부자 리스트에 한국인이 딱 한 명인데 고작 230위 한 명이라고요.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부자는 500위 안에 겨우 한 명, 230위 한 명일 뿐이라는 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? 세계 10위 규모 경제라고 꼭 부자도 10위여야 한다는 법은 당연히 없습니다만 그래도 좀 심해 보이지 않습니까? 세계에서 한국이 빈부격차 1등인 것처럼 떠들더니 빈부격차 때문에 나라가 망하겠다더니 알고 보면 1등 부자조차 세계에서는 별 볼 일이 없다까지는 아니지만 별 볼 일이 좀 적은 그런 상황이었어요.